자, 우리 9번 문제 앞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첫 단어가 아리스토텔레스네요. 그쵸? 철학자의 이름을 가지고 시작을 해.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렇게 얘기했대. 밑줄 치세요. The good for human beings. 인간에 대한 good, 선이라고 하는 건 뭘로 구성되어 있다? eudaimonia라고 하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 eudaimonia라고 하는 걸 분석해 보면 이 eu라고 하는 게 good의 뜻이고요. daimon이 spirit이라서 good spirit, 영혼이 좋은 상태에 있다는 뜻이죠. 한마디로 무슨 뜻이야? 밑줄? 행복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선이라고 하는 건 결국 뭘로 구성되어 있다? 행복으로 구성되어 있다. 요 말하고 싶은 거죠. 인간의 선은 행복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B 한번 가볼게. Some people say it, it 동그라미. 몇몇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속적 즐거움이 그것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몇몇 사람들은요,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한대요? 영원한 구원이에요 라고 얘기를 한대요. 자, 이것이 지칭할 수 있는 거 eudaimonia 연결 괜찮죠? 그쵸? B 연결 나쁘지 않아요. 자, C. Whereas he 동그라미 had 동그라미. 여기서 he가 누구야, 얘들아? 아리스토텔레스죠. 아리스토텔레스가 과거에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야. 굉장히 순수하게 형식적인 방식으로요. 밑줄. The good was that to which we all aim. 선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야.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모두 다 목표하는 것. 그게 뭐예요? 선이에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목표해야만 하는 것. 그게 뭐야? 선이라고 보는 거지. 과거에는 이렇게 얘기했었대. 반면 he 동그라미 now 동그라미. 그는 오늘날 더 실제적인 대답을 해주고 있다는 거야. 밑줄. 이러한 보편적인 인간의 목표라고 하는 건 행복이라는 대답을 해주고 있대. 얘들아, 이러한 보편적 인간의 목표, 그게 뭐예요? 밑에 쓰세요. 선입니다. The good. 모두가 추구해야 하는 이 선, 이 보편적 인간의 목표인 선이 곧 뭐다? 행복이다 라는 대답을 준다고. 이 말이 그거잖아요. 선이라고 하는 건 eudaimonia고 얘 행복이다. 행복으로 구성되어 있다. 같은 말이잖아. C도 연결 가능. A, 이 동그라미. 이것은요, eudaimonia는요, 인간의 본성에 대한 지식에 오직 근거해 있대요. 붙을 수 있는 맥락이 있어 없어? 어떤 지식에 근거해 있다는 맥락과 붙을 수 있는 말이 단 하나도 없죠. 자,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확실한 건 뭐야? 실제 시험장 갔을 때 당황스럽겠지 않았니? 그쵸? 아이들 다 뭐야, A는 안 된다는 거 알겠는데 B, C 뭐지? 둘 중에 뭐로 연결돼야 되지? 이런 상황에 빠졌을 거라고. 그때 A가 처음에 올 수 없다는 것만 지금 확실한 상황이에요. 이때에는 B, A가 맞는지, A가 확실하게 처음에 올 수 없기 때문에 C, A가 맞는지 이 두 가지만 가지고 결정을 해주면 되잖아요. B, A가 맞는지를 한번 볼게. 색깔 바꿉니다. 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은 turn out to be, 이거 오늘 배웠죠? 자연주의적인 것으로 발견이 되었대. 이 표현 혹시 알고 있니? In that. 무슨 뜻이야? 응? 맞아요. 하나 정리할까? 이거 우리 2차 시 어법 강의할 때 한번 정리했던 건데 in that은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따라와요. 해석은 뭐뭐라는 점에서라고 해석해. 이렇게 해석해요. In that. 가볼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은 왜 자연주의적이야? 이것은 신학적이거나 형이상학적인 지식에 근거해 있지 않기 때문에 자연주의적인 거야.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밑줄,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은 신에 대한 지식이나 형이상학적인 지식에 근거해 있지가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건 뭔데? 이것은 오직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은 인간의 본성과 세속적인 그리고 사회 현실에 대한 지식에 근거해 있는 겁니다. 이거 같은 말이죠. 신에 대한 지식, 형이상학적인 지식이 아니라 세속적이고 인간 본성에 대한 지식에 근거해 있다. 그러니까 B, A는 연결 쌉 가능이네. C, A는 되니? 가볼까? 그러나 그는 빠르게 제안하고 있대. 지적하고 있대. 이러한 결론 역시 여전히 형식적이라고. 왜? 사람들마다 견해가 다르기 때문에. 지식과 연결될 수 있는 맥락이 있어 없어요? 전혀 없죠. 그러니까 CA는 연결될 수가 없어. 그럼 지금부터 뭘 찾으면 되냐면 C가 처음인가 C가 마지막인가 요거 판단하면 되겠네. C, B 한번 가볼게. 마지막 색깔 바꿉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뭘 갖고 있다고? 서로 다른 관점을 갖고 있다고. 뭐에 대해서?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요. B. 몇몇 사람들은요, 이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요. 다른 사람들은요, 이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관점이 다르다라는 말이죠. C, B, A. 얘가 맞겠네. 실제 시험장에서는 C바 이러면서 5번 찍고 나왔을 거야. 그쵸? 근데 지금은 A, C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볼게. A 다음 문장 보니까 그에게 있어서 이것은 연구인데요. 인간의 본성과 세속적 존재에 대한 연구이고 이것이 이 유데모니아의 의미를 밝혀주게 된대.
유데모니아에 대한 의미에 대한 연구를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는 과거에는 이렇게 주장했고 오늘날에는 유데모니아가 행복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요 과거에 주장했던 것과 유데모니아가 행복이라는 맥락과 그가 연구했다는 내용이 일치될 수 있는 맥락이 단 하나도 없죠. 그쵸? 소재의 일치가 안 되기 때문에 C는 연결되면 안 됩니다. 정답은 C, B, A, C, 5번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자, 9번 문제 전체 clear.